에, 기도를 어떤 자세로 드리는가 하는 것은 기도의 내용만큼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떤 자세를 지금까지 이야기를 했습니까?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자, 그런 자세로 어떤 내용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지난 주일에는 첫 번째 내용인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이 기도가 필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현실적인 신앙생활과 삶의 과정들이 속사람이 강하지 않으면 이겨낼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대신해서 살아줄 수 없고 대신해서 신앙생활 해줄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의 가족이나 다른 지체들을 대신해서 신앙생활 해줄 수 없습니다. 오로지 각자가 감당해야 될 몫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여러 가지 환경을 동원하시고 또 사건들을 동원하십니다. 그 사건들과 환경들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의 신앙 과정 속에는 성숙을 향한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지요. 신앙적인 현실들입니다. 이것들을 각자가 이겨내야만 하고 견뎌내야만 하고 그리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깨어지고 생각이 변하고 마음이 변하고 성숙해가는 그러한 과정과 함께 성화되어 가지요. 이런 모든 과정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속사람이 강해져야 합니다. 이 속사람은 어떻게 강해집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강하게 해주십니다. 가만히 있으면 성령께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사람이 강해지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기도의 내용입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도록 하는 기도입니다. 자, 우선 순서가 중요합니다. 먼저가 속사람이 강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 위해서는 속사람이 강하지 않고는 안 되기 때문이지요.
이 두 가지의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내적인 존재를 모두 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속사람이요, 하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적 존재가 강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을 컨트롤하는 것, 이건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마음이 딴 데가 있으면 답이 없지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마음이 딴 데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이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합니까? 마음을 지키라. 마음을 지키라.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 마음에 두라, 마음판에 새기라, 이런 단어들이 잠언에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예수를 우리의 마음에 두고 마음에 새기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 모두가 어떤 경지에까지 가야 되는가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보셨으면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도의 의미가 무엇이고, 자, 이 기도가 왜 우리에게 필요하고, 어떻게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시도록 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들을 좀 차례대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계시게 하라라는 이 기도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자, 이 기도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베소 교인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미 그리스도가 그들 마음 속에 계십니다. 그렇죠? 이미 계십니다. 성령이 내주하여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도록 기도한다? 이건 뭔가 앞뒤가 맞지 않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을 볼 때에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하면은 성경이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지금 다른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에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어떤 초점일까요? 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는 이 회심이나 구원이나 칭의의 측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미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그 이후에 우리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얼마나 더 풍성하게 임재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그리스도를 얼마나 경험하고 누리고 참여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자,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나는 그분의 명령을 받고 그 명령을 따라서 사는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도 물론 포함하지만은 그것보다 훨씬 더 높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실제로 내 안에 들어와서 헤집고 살아 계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계시게라고 하는 이 표현은 원래의 의미는 뭐냐면은 집으로 삼고 그 안에 산다 이 의미입니다. 거처로 삼아서 그 안에서 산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거처를 차지하고 거주하고 우리의 영원한 가정을 만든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일체감이 된다 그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주님이 내 안에 거처를 삼고 완전히 영원히 사, 살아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따라서 지금 이 기도가 말하는 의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을 얻는 차원 정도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성숙한 신앙관계, 우리의 최고의 경지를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것을 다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성령 세례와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것의 차이로서 설명을 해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성령 세례는 내 안에 강한 확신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충격적입니다. 갑자기 눈이 밝아지고 지금까지 희미했던 것이 아주 선명하고 확실해지는 것을 말하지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내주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이제 같이 살면서 누리는 교제입니다. 그것은 감미롭고 부드럽고 그렇게 충격적이지 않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의 평생 동안에 이어지는 삶입니다. 예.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설명해 본다면 연애하는 것과 결혼하여 사는 것과의 차이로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연애와 결혼, 어느 것이 더 열정적일까요? 연애할 때가 훨씬 더 열정적이죠. 아무리 바빠도 연애할 시간은 만들지요. 그만큼 열정적입니다. 그런데 결혼해서 사는 것은 덜 열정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네. 비유가 맞을지 모르겠지만은 연애하는 것은 팔팔 끓는 김치찌개와 같다면 결혼 생활은 몇 시간을 푹 삶은 백숙 정도 이렇게 비교할까요? 팔팔 끓는 것은 순간적으로 요란하고 잘 탑니다. 그러나 백숙은 은은하게 고아내는 것과 같지요. 버릴 것이 없을 정도로 뼛속까지 녹아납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연애하는 것과 실제 결혼 생활하는 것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네. 결혼 생활이 그만큼 깊이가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계시도록 하는 것은 마치 결혼 생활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연애 때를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리스도와의 교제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왜 이것을 강조하느냐 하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도록 하는 것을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문제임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연애할 때는 각자가 독립된 개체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결혼하면 독립적인 영역이 없습니다. 모든 현실을 배우자와 함께 그리고 가족과 함께 직면하고 있기 때문에 가족의 얼굴을 보게 되면은 현실적인 문제가 같이 겹칩니다. 현실에서 어느 문제도 독립되어 있는 부분이 없지요. 연애만 한다면 집에 와서 씻지 않고 잠을 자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결혼을 하면 달라지지요. 모든 것들이 다 함께 삶이 되어집니다. 예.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면서 우리와 함께 동거할 때에 우리에게는 비로소 삶이 생깁니다. 예. 그 삶이란 지금까지 우리가 독립적으로 살아왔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이제부터의 삶은 객관적인 삶이 아니라 주관적인 삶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죠? 객관적인 삶은 복음의 객관적인 삶의 영역을 말하는데, 이것은 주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나는 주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에 갑니다. 이런 것들은 복음의 객관적인 영역입니다. 이제 이 객관적인 복음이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사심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체험이 있는 주관적인 영역으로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게 한다는 의미죠. 이것을 바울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이런 고백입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사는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이런 고백이지요. 바로 정확한 해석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는 훨씬 주관적인 이야기입니다. 객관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것은 우리가 복음의 객관적인 영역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의미가 아니라 주관적인 의미로서 정말 주님이 내 안에 살면서 나와 함께 주님이 살면서 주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이 그저 추억거리가 아니라 신비한 체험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감정과 나의 의지 속에 거하시고 나의 전체 생활을 지배하시고 나의 생활을 통제하고 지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의 중심에 계셔야 하고 내 삶의 중심에 계시는 것을 말합니다. 찬송가의 가사를 통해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좀 전에 불렀던 찬송가처럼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이런 것입니다. 내세적인 소망을 지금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주님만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좋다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좋다는 것이죠. 예수만 생각하면 딱 찾아오는 것 너무 좋다. 이렇게 가슴이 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오늘 우리 역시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그러면 우리에게 왜 이 기도가 필요할까요? 왜 이 기도가 필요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 구원받은 모든 자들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지요. 계십니다. 그런데도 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는 기도가 필요할까요? 자, 이 부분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설명하면은 이해가 쉽게 되어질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보게 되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이 구절 말씀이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이 말씀은 결코 전도용이 아닙니다. 전도하면서 예수님을 영접시킬 때 많이 사용하지만은 사실은 이 말씀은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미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불신자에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를 믿어 구원 얻은 성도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측면에서 이 말씀을 잘 보셔야 됩니다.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고, 그리고 그들은 주님과 연합하여 주님 안에 거하고 있었고, 주님께서도 그들 안에 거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차지도 덥지도 않는 상태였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부, 부유한 자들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가난했고 벌거벗었고 눈먼 자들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자들을 향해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영적 생명은 소유했지만 매우 가난하고 아주 미숙한 상태에 있는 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깊이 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관계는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그들의 삶의 중심에 없습니다. 주님은 실제적인 면에서 그들의 마음에 계시지 않았고, 그들의 마음속에 거하시지도 않았고, 그들의 마음속에 거처를 삼으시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바울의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적으로 주님을 중심에 모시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제의 삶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얼마든지 예배할 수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를 믿기는 믿어서 주님이 주신 생명이 있기는 하는데 그 생명이 어떤 상태입니까? 너무나도 어리고 미숙한 상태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죠. 삶의 가장 중요한 중심을 주님께 열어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가 들어가서 들어가서 너와 함께 먹도록 문을 좀 열어달라. 에? 그래서 나의 임재를 더 충만하게 누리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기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반드시 계시게 해야 합니다. 주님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주님이 나의 동행자여야 합니다. 주님이 나와, 나의, 나와 동맹자여야 합니다. 내가 있는 어느 곳에도 주님이 항상 함께 계시는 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주님을 믿고 있지만 실제로 정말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거하지 않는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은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자신들을 점검하면서 정말 나는 혹시 라오디게아 교회와 같은 성도들이 아닌가? 이 기도가 나에게 정말 필요하지 않는가? 우리는 좀 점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가 마음에 계시게 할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우리에게 던져볼 질문은 이것이 우리에게 가능하냐라는 질문입니다. 성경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 교회 그리스도인들의 대부분은 자유가 없는 자였고 강제로 일해야 했고 땀 흘리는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교육과 지식이 부족했고 인생의 가장 비천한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제가 이것을 말하느냐 하면은 우리의 위치나 환경이 핑곗거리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무작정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하면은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실 수 있는 영적으로 무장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는 문제를 어떻게 말씀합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말씀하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는 것은 뭐였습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였습니다. 자, 반면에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도록 가능하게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자, 그런데 이 믿음은, 여기서 이 믿음은 수동적인 믿음이 아니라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그 다음 단어 계시게, 계시게 하시옵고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기를 원한다가 아니라 계시게 해야 됩니다. 계시게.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인 믿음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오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주님이 계시도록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능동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지요. 예. 예를 들어서 말하면 우리 집에 아주 귀한 손님이 찾아온다고 생각하십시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수동적으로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대충 맞이합니까? 그렇지 않지요. 집안도 좀 정리도 하고 뭐 청소할 거 있으면 좀 청소도 하고 또 옷도 갈아입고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능동적인 준비가 반드시 있습니다. 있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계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 즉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고쳐야 합니다. 이것은 무릎 꿇고 기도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훈련 받아야 하고 배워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자, 지성의 부분을 한번 볼까요? 성경에 약속된 모든 것들이 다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예컨대 하나님이 홍해를 갈랐겠지. 갈랐겠지 뭐. 뭐 갈라지면 뭐하고 안 갈라지면 뭐하냐. 예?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지금 내 삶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런 태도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동거할 만큼의 강한 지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지성의 훈련이 필요하지요.
감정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야 됩니다. 기쁨이 되어야죠. 구주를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감정에 있어서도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 있죠. 의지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정당한 결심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없다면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모든 부분은 믿음이 요구되고 믿음의 영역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에베레스트 산에 등산하는 사람들이 왜 갈까요? 거기를 다니는 사람들 치고 동상 안 걸린 사람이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동상으로 손가락이 잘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가만히 있지 못하고 산에 오를까요? 그 산의 아름다움, 그 매력, 그 희열을 잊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다고 해서 아무나 갑니까? 아니죠. 건강한 사람만이 갈 수 있습니다. 심폐기능이 좋아야 하고 근력이 좋아야 됩니다. 가기 위해서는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은 훈련할 수밖에 없고요. 훈련을 해야만이 산에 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신다고 해서 그저 오십시오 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속사람이 강해야 합니다. 여기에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훈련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적극적으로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게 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너무 익숙하고 습관적인 믿음이 아니라 우리 편에서의 적극적인 믿음이 요구됩니다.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더 자주 찾고 주님을 더 부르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할 때 주님이 우리의 마음에 더 풍성히 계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격적인 반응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부를 때 주님은 너무나 기뻐하시면서 우리 안에 더 풍성히 거하시고 그분의 임재가 더 풍성하면 우리의 삶도 더 풍성한 삶이 가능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겠다는 것이 우리의 갈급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을 지배하는 요소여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은 모두 그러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러다가 죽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힘이 있습니다. 이런 훈련과 함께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도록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